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. 서해상에서 비구름이 유입되면서 오후부터는 서울을 포함한 중부지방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. 오늘 비의 양은 경기 남부와 충청, 전북과 전남 북부에 최대 팔십 밀리미터 이상, 서울을 포함한 그 밖의 수도권과 강원, 전남 남부에 최대 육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고요. 영남과 제주도는 내일 최대 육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. 아침인 지금 서울이 십구 도 안팎으로 출발하고 있는데요. 오늘 한낮에도 이십삼 도로 선선하겠고요. 당분간 아침 기온이 이십 도를 밑돌면서 평년 수준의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대전의 아침 기온 이십 도로 시작해 낮 기온 이십삼 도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 지방은 속초의 아침 기온 이십 도, 낮 기온 이십이 도 예상됩니다. 남부지방은 전주와 대구의 아침 기온 이십 도로 출발해 낮 기온은 이십오 도 보이겠습니다. 서해와 남해상으로 비가 내리겠고요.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높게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엔 비가 대부분 그치겠지만 강원 영동은 일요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